안녕하세요. 엄마표 독서질문법 구현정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번 주 책 어떠셨어요? 도서관 빨리 다녀오셨나요? 아이들이랑 이야기 한번 나눠보셨는지 궁금합니다. 자, 이번 주 책을 보면서 한번 나눠봐야지 다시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 주 제가 들고 온 책은 비룡소 문학상 수상책입니다. 한밤중 달빛식당. 이 책은 굉장히 예쁜 동화예요. 슬프고도 예쁜 동화이면서 또 생각할 게 굉장히 많습니다. 그림이 많다 보니까 굉장히 쉽게 넘어가기도 하지만 문장 하나하나가 되게 생각할 것들이 많아서 질문을 던졌을 때 굉장히 아이들이 애를 먹는 책이기도 해요. 그래서 어머님들도 한번 오늘 질문에 대해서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아이들이랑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야기를 할 수 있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럼 이 책에 본격적으로 한번 이야기를 들어가 볼까요? 이 책 주인공 이름은 연우예요. 우리 연우는 엄마가 없습니다. 엄마가 돌아가셨거든요. 그래서 아빠도 지금 너무 슬퍼하고 계신 중이에요. 그래서 아빠의 슬픔을 달래느니라 아빠도 연우를 볼 시간이 없습니다. 아빠는 연우를 지금 챙기고 보듬어줄 시간도 없고 연우도 연우 스스로 막 자기 스스로 돌보고 챙기고 할 여력이 없어요. 아직 어리잖아요. 그러다 보니 학교에서 놀림을 받게 되었고 어느 순간 왕따가 되어 있었고 또 하면 안 되는 일도 하게 되었어요. 그러다가 외롭고 힘든 시간을 보내던 중에 한밤중 달빛 식당을 만나게 됩니다. 우리 귀여운 여우들이 식당을 하고 있어요. 그런데 나쁜 기억 하나만 주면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게 됩니다. 첫 번째 질문입니다. 자, 우리 아이들이랑 이 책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를 찾는다면 바로 무엇일까요? 그건 바로 기억일 겁니다. 그럼 아이들에게 한번 질문을 해볼까 합니다. 기억이란 무엇일까? 기억? 기억이 뭘까? 기억났다. 어제 거 기억하고 있니? 뭐 여러 가지로 쓰지만 기억이 뭐냐라고 묻는 질문은 처음인 것 같아요. 그럼 기억에 대해서 한번 국어사전을 찾아보셔도 좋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기억하고 있는지 이야기를 나눠봐도 좋겠죠. 우리 오늘 학교에서 무슨 일 했을까? 어제 한 일이 뭘까? 어제 뭘 먹었을까? 우리는 어디까지 기억하고 있을까? 제일 오래된 기억은 무엇일까? 뭐 아니면 어제 일인데 금방 기억이 안 나는 건 뭘까? 생각해 볼 수 있겠죠. 이런 기억이란 무엇일까? 기억은 내 삶에서 어떤 존재일까? 생각을 해봐도 좋겠습니다.
그러면서 이제 아이들이랑 이런저런 대화를 이끌어 나가는데 아마 이 기억이란 이란 질문 하나 가지고 10분 넘게 20분 넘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. 엄마가 끌고 나가는 주제대로 아이들이랑 가지치기 하듯이 막 뻗어나갈 거예요. 가지를 뻗어내겠죠. 그 무성한 한 그루의 나무가 될 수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두 번째 질문을 했을 때 모든 기억은 다 소중할까? 입니다. 우리 연우를 보면 모든 기억이 다 소중한 것 같지 않아요. 특히 술 취한 아저씨가 아내를 먼저 보내고 나서 굉장히 슬퍼하는 장면이 나와요. 이제는 슬픈 기억이 되었다고 모든 것을 다 내려놓죠. 우리 연우도 엄마의 기억을, 슬픈 기억을 나쁜 기억이라고 내놓는단 말이에요. 자, 기억은 모든 것이 다 소중할까? 안 소중할까? 그렇다면 우리가 모든 기억들을 다 기억하고 산다면 어제 먹은 것들, 그제 먹은 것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누가 말한 것도 다 기억하고 산다면 우리에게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? 어른의 입장의 그 기억과 아이의 입장의 기억은 좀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. 하나도 빠짐없이 기억하면 뭐 공부를 잘할 수도 있겠죠? 아니면 어른의 입장에서는 신경 쓰지 않아도 될 일까지 다 기억을 하고 산다면 우리는 아마 스트레스에 빠져서 못 살아갈지도 모르겠어요. 되게 불행한 삶을 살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이 기억들은 모든 것이 다 소중하냐라는 이야기에서 아이들이랑 또 한 번 가지를 뻗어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아이들이 어떤 기억을 가지고 사는 것이 좋은 것인지, 우리가 나쁜 기억들로 정말 분류를 해야 하는 것들, 사사로운 것들, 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들 중에서도 그럼 어떤 걸 버리면 좋을지, 아픈 기억이지만 이 아픈 기억을 어떻게 밟고 일어서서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는지를 분류하는 방법, 조금 고학년이라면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. 그런 이야기들을 나눠보는 것도 굉장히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마지막 문제예요. 내가 한밤중 달빛 식당에 가게 된다면 어떤 음식을 먹고 싶니? 그렇다면 거기에는 나쁜 기억을 꼭 내놔야 돼. 어떤 기억을 내놓고 먹을 수 있을까? 물론 맛있는 음식은 가격이 비싸지겠죠. 그러면 그 가격이 비싸다는 것은 정말 정말 꺼내고 싶지 않고 기억하고 싶지 않은 나쁜 기억을 꺼내야 할 겁니다. 과연 어떤 기억을 꺼내면 좋을까요? 제가 어제 버스에서 내리다가 꽈당 넘어졌거든요. 저는 아마 한밤중 달빛 식당에 간다면 어제 넘어졌던 <laughs> 기억을 꺼내놓고 싶어요. 창피했거든요.
그래서 그런 기억을 내놓고 나는 뭘 먹겠다. 아예 차라리 잊고 싶은데 안 잊어지는 기억들도 있잖아요. 굉장히 창피스러운 순간들, 썩 기억해도 뭐 나의 인생이 남지 않을 수 있는 그런 것들, 그런 것들을 내놓고 싶다. 너희들은 무엇을 내놓고 싶니? <laughs> 뭐 이런 얘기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이 책에서는 굉장히 좋은 문장들이 많아요. 그래서 가장 기억에 남는 문장은 무엇인지 별도로 더 이야기 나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그리는 걸 좋아하는 친구들인가요? 그러면 달빛 식당을 한번 꾸며봐도 좋을 것 같아요. 저희 아이들이 이 책을 읽고 나서 꾸며준 그림이 있는데요. 짜잔! 여기가 구겨졌네요. 이렇게 해서 음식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그려놨습니다. 그리고 어떤 음식 가격 뭐 이렇게 적어놓고 마음 아이스크림이라고 적어놨죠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그림까지도 한번 그려보면서 아이들이랑 이야기를 나눠보셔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한밤중 달빛식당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이들이랑 재미있게 나눠보셨으면 좋겠고, 또 이 기억에 대한 생각을 하면서 아이들이랑 많은 이야기를 공유하고 또 아이들의 새로운 세계를 엄마가 알아가는 그런 충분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모쪼록 다음에도 또 만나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에도 좋은 책으로 다시 돌아올게요. 안녕히 계세요. 감사합니다.